찬송가 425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2절부터 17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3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12절 말씀은 바로 앞에 나오는 11절 말씀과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2장 이 부분들을 보면 계속 사무엘하고 엘리의 아들들하고 대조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12절, 11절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제 봤던 11절에 보면 사무엘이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그랬거든요. 근데 12절에 오늘 보면은 엘리의 아들들은 하면서 대조를 하죠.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엘리의 아들들은 제사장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실이 가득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에 사무엘은 아직 어리죠. 그런데도 여호와를 섬기는 아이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18절에도 보면은 거기도 사무엘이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다 그러죠. 이런 것이 자꾸 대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엘리의 시대가 저물고 사무엘을 통한 시대가 열어진다, 이런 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 이 엘리의 아들들의 악한 행실에 대해서는 사실 이 엘리 제사장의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12절에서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쁘다 그랬죠. 근데 이게 행실이 나쁘다, 나쁘다 하는 게 원어로 보면은 벨리알의 아들 이런 뜻입니다. 벨리알, 이것은 이제 원래 가치 없다 이런 뜻인데 비열하다, 악하다, 타락했다 뭐 이런 식으로도 번역이 됩니다. 근데 성경에서 보면은 사악한 영적 존재를 부를 때도 벨리알, 하나님의 반대편에 있는 세속의 어떤 상징적인 존재로도 벨리알 이렇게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엘리의 아들들이 나쁘다, 벨리알 그랬는데 1장에 우리 이미 봤던 1장에서 엘리 제사장이 한나에게 너 술을 끊으라 그런 얘기 했죠. 그때 한나가 대답을 하면서 저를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말아주세요 그럽니다. 그때 한나가 악한 여자하고 쓴 그 단어도 또 벨리알이에요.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기도하는 것을 보고 오해를 해서 너 참 악한 여자구나, 너 벨리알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죠. 그러나 정작 벨리알의 아들은 한나가 아니라 자기 아들들이었다는 겁니다. 그걸 몰랐던 거죠. 그만큼 엘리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던 것이죠. 한나를 기도하는 사람 보고는 벨리알 이래놓고는 자기 아들들이 진짜 벨리알 짓을 하는데 그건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누가 기도하는 사람이고 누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누가 진짜 마귀의 자식처럼 행하는가, 이거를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었다. 그것도 제사장이, 그죠? 그게 당시의 영적 상황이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2장 29절에 가서 보면요, 이제 2장 27절부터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이제 하는 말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29절에 보면은 내 아들들을 나보다, 즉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겼다 이런 말을 합니다. 엘리는 그러니까 두 아들들의 이제 어릴 때 이제 죄가 시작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정확하게 이때다 할 수는 없지만 조금 그런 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엘리는 아버지로서 그것을 알아차리고 아주 무섭게 좀 엄하게 다루고 좀 정신을 차리게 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질 않고 이 엘리가 영적으로 이 눈이 어두워져 있다 보니까 아들들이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일들을 멸시하고 있는데도 내버려 둔 것이죠. 그리고는 엉뚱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한나에게 술 취했다, 악하다, 네가 벨리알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엘리를 보면서 혹시 우리가 이 엘리 같은 이런 잘못을 되풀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또 신앙을 무가치하게 여기는데도 어떻게 해서라도 바른 신앙을 가지도록 이끌어주지 않고 내버려 두거나 또는 적당히 타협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특별히 어릴수록 더 그렇겠죠. 어릴수록 더 그렇습니다. 신앙은 정확하게 가르쳐서 지키게 해야 되는 것이죠. 신앙에 있어서 이 진리를 가르치고 믿음을 가지는 데 있어서 타협하고 뭐가 섞이고 이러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현실이 이러니까 뭐 이 정도만 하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의 다음 세대는 이 엘리의 두 아들들처럼 되는 거예요. 괴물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아까 27절부터 하나님의 사람이 나와서 이제 무슨 말을 한다 그랬는데, 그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하는 말 중에 2장 33절에 보면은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근데 오늘 한국 교회에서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또 청소년들 그리고 청년들이 교회에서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젊은 자가 죽으리라 했는데 영적으로 죽어서 빠져나가는 이런 현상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요즘 교회 다니는 청소년들 또 청년들 입에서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교회가 교회냐, 교회는 사업이지, 이런 말이 교회 다니는 청소년들, 청년들 입에서 나온대요. 교회 다니는 청소년들 또 청년들의 교회관이 심각하게 무너져 있음을 우리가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의 문제는 바로 엘리의 문제였어요. 아들들을 먼저 탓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엘리의 문제였습니다. 이걸 알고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먼저는 우리가 오늘날의 이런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기성세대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많은 대안들도 세워져야 하겠지만은 먼저는 어른 세대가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고 교회다운 교회로 우리가 다시 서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다음 세대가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13절 이하에 나오고 있는 엘리의 아들들의 악한 행실, 여기 말고 또 나중에 뒤에 가면 22절 여기도 보면 또 악한 행실이 더 나오죠. 근데 오늘 여기 나오는 악한 행실은 17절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행위였습니다. 이 엘리의 아들들은요, 원래 제사장들이 먹는 고기가 있어요. 제물을 바치고 나면은 제사장들에게 주도록 되어 있는 그 법적으로 정해진 고기가 있는데 그 외에도 마음껏 다 가져간 거예요. 마음껏 자기들이 긁어서 가져갔다 그랬잖아요. 모든 솥과 큰 솥, 냄비에 담긴 거 다 긁어갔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 태워서 먼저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 전에도 날 것을 챙겨가 버렸습니다. 백성들이 너무 기가 찬 거예요. 다 아는데 이거는 법이 아닌데, 하나님의 법이 아닌데. 그래서 따졌어요. 이건 아니지 않느냐. 하나님께 먼저 태워 올려드리고 그때 가져가라. 이렇게 했는데도 협박을 해서 빼앗아갈 정도였습니다.
이 엘리의 두 아들들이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한 것에 대해서 17절에 보면은 그 죄가 하나님 앞에 심히 크다 그랬어요. 특히 13절에서 엘리의 두 아들들에 대해서 그 제사장들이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근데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설명한 후에 17절에서는 이 소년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소년들. 하나님의 제사장이 이 소년들로 바뀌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더 이상 제사장으로 보지 않으시고 범죄한 심판받아야 할 소년들로 보신다. 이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는 하나님께서도 그를 멸시하십니다. 특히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을 욕심으로 먼저 손대고 내가 손대서는 안 되는 것까지 손을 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죠. 십자가에 이제 화목제물로 바쳐지실 것이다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좀 전에 신앙 고백 잘 해놓고는 안 된다고 막 가로막았잖아요. 그죠? 그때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아주 불같이 화를 내시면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러셨어요. 하나님께 온전한 제물로 예수님이 바쳐져야 되거든요. 그것을 위해서 오셨거든요. 근데 그것을 베드로가 가로채려고 하니까 딱 끊어버리고 진노하셨던 겁니다. 하나님께 바쳐지는 것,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지는 것, 이걸 손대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죠. 성도의 삶은 이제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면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산 제물로 바쳐져야 됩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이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도의 삶은 번제처럼 온전하게 불태워져서 드려져야 됩니다. 만약에 구원을 받은 성도이면서도 여전히 내가 주인된 삶을 살고 그냥 내 뜻대로 그냥 살아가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엘리의 두 아들들 손가락질할 그 자격이 안 되는 거죠. 똑같은 것이죠, 사실. 그래서 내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서 내가 내 시간, 내 물질, 내 삶 가로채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이미 바쳐진 존재예요, 우리는. 그래서 온전하게 내 삶을 하나님께 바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의 두 아들들의 행실이 엘리에게 책임이 있음을 저희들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오늘날에 우리 다음 세대 바라보면서 염려를 많이 하고 있는데, 먼저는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저희들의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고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으로 먼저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자녀 세대가 그것을 바라보고 다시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인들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바쳐진 인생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고 이제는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아가야 될 인생인데 혹시 저희들의 삶을 지금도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게 해주시고 마땅히 하나님께 바쳐져야 될 내 인생 온전하게 바쳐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 사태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또 교회와 다음 세대 또 우리 사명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